네, 오늘은 이제 음대생인 제가 공인회계사라는 직업을 선택한 이유, 그리고 공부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 이유와 시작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해요. 먼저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예술중학교 피아노과 입시를 준비했고, 또 예술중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자연스럽게 예술고등학교에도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벌써 초등학교 한 4년 정도 했던 것 같고, 중학교 3년에, 고등학교 3년이면 거의 10년을 피아노만 치면서 살았죠. 근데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쯤 대학교에서 졸업 연주를 하고 유학을 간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내가 과연 유학을 갈 수 있을지, 또 졸업 연주라는 그 하나의 프로그램, 1시간 이상의 프로그램을 내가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더니 정말 너무 싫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저는 음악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고, 물론 잘 치지도 못해서 안 좋아했을 수도 있지만 피아노를 주변의 기대에 못 미치게 쳤고, 저의 기대에도 제 스스로 못 미쳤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피아노를 좋아하진 않았어요. 그래도 항상 공부는 열심히 하는 편이었고, 그러다 고등학교 2학년 때쯤 서울대학교의 작곡과 이론 전공이라는 전공을 알게 되었어요. 이제 이론 전공 같은 경우에는 보다 실기보다는 음악에 대한 학문적인 그런 음악 이론이 단순히 작곡을 하는 법 이런 것보다는 음악 미학이나 음악 심리학, 최근에 음악과 연계된 다양한 과학적인 현상들까지도 함께 배우는 조금 더 인문학적인 과예요. 그래서 거기를 가면은 보다 다양한 진로에 도전해 볼 수 있다? 그런 얘기를 듣게 되었고, 망설임 없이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2학년 때 피아노를 정말 10분 만에 <laughs> 관둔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시에 고등학교 선생님들한테 아, 저 이제 피아노 안 할 거다 라고 선언을 하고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이 그래 너 알아서 해라 약간 이런 느낌이었죠. 왜냐면 서울대학교 작곡과 이론 전공 같은 경우에는 내신이 주 비중을 차지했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전교 1등도 자주 하고 결국 최우수 성적으로 졸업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성적을 걱정하거나 그러시진 않았어요. 그래서 대학에 진학을 했고, 이제 대학에 와서 피아노만 관뒀고 뭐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예술과 그래도 연계된 일을 하면 좋겠다 싶어서 예술 경영이나 예술 기획 같은 걸 생각해서 경영 복수 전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경영 복수 전공을 하다가 그냥 그땐 사실 이제 또 아무 생각이 없어졌어요. 노느라 바빠가지고 1, 2학년 때 그냥 놀다가 3학년 2학기 때 조금 이제 아, 나도 곧 졸업이 앞뒀으니까 뭔가를 해야겠다 싶어서 신한은행 홍보대사라고 대외활동을 시작했고, 또 마침 그 학기 3학년 2학기 때 회계원리 과목을 들었어요. 근데 이제 신한은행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미 엄청나게 취업 준비를 많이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았고 다 너무 잘하는 친구들이었어요. 그리고 또 회계원리도 마침 재밌었던 상태인데, 그 신한은행 친구들을 보면서 아, 정말 저렇게 열심히 취업 준비를 해왔고 또 많은 준비를 해왔는데 내가 이제서야 뭔가 시작하려고 하니까 너무 막막한 거예요. 또 항상 제 마음속 한켠에는 음대생이 과연 좋은 곳에 제가 원하는 곳에 취업을 하는데 장애가 없을까? 좀 막히는 부분이 없을지 항상 고민이었는데 또 제가 들은 회계원리 수업에서 교수님이 엄청 회계사라는 직업을 강추하셨어요. 막 수업이 1시간이면 진짜 10분 이상 회계사 좋다, 회계사 해라, 하루 8시간만 공부하면 회계사 누구나 될 수 있다. 그래서 그 말을 믿고 덥석 회계사를 시작한 건 아니고, 아, 그러면 회계원리도 마침 재밌고 하니까 A 플러스를 받으면 회계사를 시작하자라고 생각을 했고, 겨울방학 때 성적이 나왔는데 A 플러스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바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회계원리라는 베이스 하나를 가지고 그 18년도에 이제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어요. 이때 사실 회계사라는 직업을 추천해주신 교수님의 말씀도 그렇고, 이제 대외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음대생으로서 취업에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고민들, 그리고 회계사라는 자격증이 정말 단순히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공부한 성과로 시험에 합격하면 되는 거잖아요. 다른 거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그게 가장 큰 메리트였고, 또 전문직으로서의 안정성이나 높은 연봉도 저한테는 큰 메리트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회계가 재밌었어요. 리트도 한번 풀어보고 했었는데 저한테는 리트보다는 회계가 훨씬 더 계산기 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네, 리트를 잘 본 것도 아니고요. 집에서 한번 봐본 거긴 한데. 네, 그리고 그래서 회계사 만약에 공부를 하기 전에 경제학이나 재무관리를 들었다면 저는 아마 회계사 공부를 시작하지 못했을 것 같고, 정말 무모하게 도전하고 용감하게 도전한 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잘된 일이죠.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항상 제가 하는 말이에요. 회계사 공부를 지금 하고 계시거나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저같이 이렇게 회계원리만 듣고 무모하게 도전해서 성공할 수 있다라고 절대 말씀드릴 수 없고, 이렇게 하는 걸 추천하지도 않아요. 정말 너무 힘들었고, 최소한 어느 정도의 과목은 회계원리 이상을 들어보고 결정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 회계사라는 공부를 하는데 본인이 몇 년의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지도 미리 꼭 정하고 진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1차를 만약에 안 되면 1차는 한 번 더 보자라는 생각으로 진입을 했고, 그래도 언제 내가 이걸 탈출하겠다라는 그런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서 조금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냥 막연히 아, 될 때까지 할 거야, 이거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물론 잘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 같은 사람한테는 제 멘탈은 그래도 딱 시간을 정해놓으니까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막상 공부할 때는 별로 이제 막 끝나 발표나니까 아, 나 그래도 할만했네 막 이렇게 <laughs> 했었는데 이렇게 영상 찍다가 진짜 갑자기 울어버리니까 정말 힘들었던 거를 저도 몰랐는데 다시 느꼈습니다. 정말 저는 진로를 휙휙 바꾸는 것처럼 보이지만 네, 휙휙 바꾸네요 사실. 큰 고민 없이 바꿨거든요 정말. 그냥 해볼까? 하면 해보는 성격? 근데 그렇다고 막 집에서 저를 평생 지원해줄 수 있고 그런 것도 아닌데도 부모님이 저를 믿고 응원해주시고 그냥 약간 아, 고은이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정말 믿으셨던 것도 같고 모르겠어요. 네, 안 코트는 뭐라도 먹고 살겠거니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어쨌든 다행히 지금까지 잘 왔고 회계사 막 내가 회계사로서 뭐 엄청나게 큰 획을 그을 거야. 내가 음대생으로서 정말 엄청난 걸 보여줄 거야. 이런 계기로 시작한 건 절대 아니고 정말 그냥 잘 먹고 살고 싶어서 회계사라는 직업이 그때 딱 저한테 잘 와닿았고 회계 원리가 재밌었기 때문에 시작한 것입니다. 네. 지금 공부하시는 수험생 여러분 정말 고민도 많으시고 너무 힘드실 텐데 특히 1차생분들과 이번에 2차 결과 발표를 받으신 분들 정말 너무너무 어려운 길 걷고 계시고 그 힘든 길 정말 저는 다시는 못할 것 같거든요. 여러분도 지금 그런 힘든 길을 걷고 계신 거니까 그 길을 걷는다는 것 자체에 자부심을 가지시고 매일매일 그냥 또 책상에 앉아서 출첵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많이 성공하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그것만으로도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네. 다음에는 제 공부법 영상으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어서 죄송합니다. 정말 저는 어떻게 보면 너무 짧게 공부했거든요. 그래도 너무 힘들었고 정말 네, 죄송합니다. 다시 찍을게요. 막상 공부할